그리고 뭐 앞서가는 거.
Ice.
아이스로 하실 거예요. 그래 더우니까 아이스로. 나는 안 먹는
这个机器的名字什么呀？
呃，这大白，大白，
大白，大大白鹰。
응, 외국인다고 생각하고.
对，
以前没看到了，哦呀，
외국인.
韩国人。
没看到了。 <laughs> 오， 贵吗？
呃，罗伯特四十万，对，四十万人民币。
啊，是的，四十五万。오，
신기해가지고.
我给你们拿杯子。
몰라. 가정을 본다고. 가정을 보는 거야. 로봇가.
오， 标准的标， 표준이네 표준. 사십오, 구천만 원짜리 로봇이래요.
아니 어떻게 그러니까 로봇. 우리가 이런 시대에 오면 큰일 났다.
이제 바리스타는 망했네.
진짜 이게 필요가 없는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지금 로봇 에이아이 시대에서 직업이 실업자가 실업자가 많대요.
음, 많이 없어지는 거야.
여기 은행에도 들어가면 업무하는 사람이 한 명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그래. 지금 문 닫고 있어. 어르신들만 뭐 가서 가서 젊은 사람들은 다 인터넷으로 상담도 챗봇이 하는데.
시대가 발전하면서 실업자가 더 많아진 거예요.
아니 상담도 챗봇이 하는데.
지금 나중에 병원 쪽에도 지금 의사가
그렇죠. 아, 지금 거의 치과도 치과, 뭐 암센터도 로봇
좋죠. 나중에는 집에서 이런 로봇 뭐 이런 기계가 있으면 픽 하면 어디 나가도 다 나옵니다. 병원 갈 필요가 없어요.
음, 지금 집에서 쓰는 가전제품 다 로봇.
나중에 진화군이랑 몇십 년 후에
그렇죠, 그렇죠.
오.
완전 얼마예요?
모르겠어.
얼스콰이.
네?
얼스콰이.
이십 원. 음, 괜찮네.
괜찮은가?
사천 원.
아이스.
사천 원.
사천 원 아이스 아니야?
사천 원. 핸드 드립이니까 그만은 괜찮지.
로봇 핸드들이.
아, 얘들 이름이 뭐지? 멋있게 생겼네. <laughs>
얘 이름도 있냐고 물어보세요.
它有名字吗？
这叫大白。
大白。
对。
어, 어, 큰 대자다가 하얀색을 해서 大白.
바이. 응.
Big white.
대백?
대백?
넥타이도 있어.
넥타이도 하고.
나가서 여기다 놓고 이게 된 건가?
그러니까 지금
나노.
It will clean by itself.
어.
Clean. You know coffee.
음.
대기, 대기로 들어갔어.
Add water, add water to to clean.
어. 어.
배우는 거야? 배우는 거야?
他还得等吗？
嗯，它要清洗，对，它会把这些东西都清洗掉，所以它现在在接水。
接水。
OK，对，它把这些滤纸里面的那咖啡渣都清洗。
지금 또 세척.
정확하게 좀 하는구나.
세척을 해서 저기서 이제 물 담고 있어요.
오, 제가 대기하고 있다고?
어,
와,
어,
어, 세척하게 한다. 그러면 어디 정교하지? 어머, 어머나머나. 세상에. 깨끗하다.
지금 이거 에이아이도 로봇이기 때문에 주식이 엄청 뛰잖아요. 사장님도 주식 하시고 아무것도 안 하신 분이 없던데?
응. 누구요?
진짜요?
And
좋은 거 샀어요?
어머,
올라가요?
아니, 그 스물하나.
저는 뭐 저는 저는 이쪽이 좋아요.
OK。
군대 갔다 와서.